이번에도 OMD3 선생님께서 월챔이라구 50개짜리 10만원짜리 세트를 또 보내주셨습니다. 오늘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요. 까자! 일단 전설이나 신화급 나오지 않은 이상 읽지 않겠습니다. 아, 불길한데? 아, 보석 좋아요! 나 이러다가 오늘 한 번도 못 읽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다시. 아, 10개인데? 아, 불안한데? 아, 어떡하지? 아, 절반밖에 안 깠어요. 전설도 안 나오네. 어? 브라보. 주머니 나왔으면 싸비득이에요. 펜타킬 사라진 양 비지케. IG 이렐리아는 살짝 갖고 싶긴 한데. 아, 씨. 아, 개끔찍해. 무시무시한 케넨. 와, 다시. 슈퍼 갤럭시 한보가리. 보석! 따! 한 번 더 까자. 어? IG 카미를 만들 거야. 아, 씨발. 50번째인데 드디어 <laughs> 애쉬 전설 하나 나온다고? 어! 전설 2개? 어! 전설 3개? 와, 마지막에 드디어 전설 3개 떴다. 어! 전투기계 프라임 초가스. 아무무, 트런들, 르블랑, 보석. 네, 보석이 3개 떴습니다. 과연! 뭐요? 판다애니. 와, 보석 안에서 또 보석이 나왔고요. 재미를 위해서 렉이 뜬 것처럼 연출을 하는 건가? 와, 씨, 이거 3분도 안 나오는데? 죽음의 카직스, 카직스, 비에고, 블리츠, 말파. 야, 이거 편집도 필요 없겠는데? 아, 진짜! 아, 왜 같은 거 두 개도 떠!
아씨, 어떡해. <gasps> 개망해버렸어 이거. 아, 그래도 재조합은 괜찮겠죠? 재조합. IG 두 개는 솔직히 너무 멋있어서 그냥 만들어야겠다. 어? 상자가 뜨네. 아, 범죄도시 징크스. 아니 솔직히 근데 두 개는 너무 예뻐. 얘네들은. 오! 눈싸움 달인 그레이브즈. 아, 이거는 솔직히 그냥 일반 스킨이라 볼 수가 없어. 서사급 치곤 얘네들은 너무 예뻐. 일러스트도 너무 예쁘고 이펙트도 너무 예뻐서 도저히 못 갈겠어. 딱! 나오나! 와, 씨, 얘는 좀 아니지 않나? 무시무시한 캐넨. 야! 영혼의 꽃 릴리아 떴다! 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릴리아를 거의 안 한다는 게 문제지, 사실. 와, 꿀벌. 야, 꿀벌. 프로레슬러 나르. 아, 그래도 괜찮은 근본 스킨들 잘 뜬다. 나르는 프로레슬러, 공룡 아닌 프로레슬러지. 킹카무무. 개봐. 오! 인간 사냥꾼 니달리가 아니지만 그래도 저 정도면 근본 중에 근본이지. 이건 상타치지. 오! 헤이! 하하! 야! 그레이브즈! <laughs> 개꿀! 개씹 상타치! 레넥톤, 탁, 샤코, 아웃백, 레넥톤. 표범 니달리. 얘도, 아, 근데 왜 이렇게 니달리가 나오지? 두 개나 나왔네? 사신 헤카림. 헤카림은 아케이드가 근본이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저단계. 눈싸움 달인 바드. 와! 아, 졸라 귀여워. 어? 야, 어둠의 인도자 릴리아가 있네? 네, 안 할 거야. 가라. 와, 씨, 죽은 깨 소녀. 극혐. 죽은 깨 소녀! 오! 오! 야, 얘 너무 멋있어졌어. 야, 그부가, 야, 씨. 야, 근데 그부 진짜 존나 멋있어졌다. 죽음의 꽃 카직스.
아, 파랑소나무무, 씨. 아, 파랑소나무무. 지옥의 카서스. 아, 근데 스킨 진짜 많이 떴네요. 삼성 갤럭시 자야? 붉은 망치 뽀삐. 루돌프 고구. 아, 이번엔 전설 3개 갈겠습니다. 과연? <laughs> 나무정령 비둘기. 아, 9999. 멋쟁이 그라가스. 야, 진짜 진짜 진짜. 황혼우주 자야? 야, 자야 스킨 all 스킨 되겠다 이러다가. 요들 3명? 와, 전설 2개 떴다. 아, 전설 2개 됐다. 그리고 그래도 이번에 전설 2개 됐다. 아, 예, pentakill 솔직히 좀 별로야. 마음에 안 들어. 불멸용 브랜드? 이건 멋있는 것 같긴 한데. 오! 어! 야! 씨! 야, 이거! <laughs> 아! 야, 이거 만들려고 낚여놨는데 조합에서 떠버렸다. 나이스! 직스 소령. 그럼 이거 카멜 만들면 되겠다. 나이스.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자 한번 까보고. 마오카이. 그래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봅시다. 스킨이 몇 개인지가 중요하지. 어? 아, 아니 잠깐만. 21개 아니지. 26개. 26개예요. 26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완전 상타치인데? 뭐가 떴는지가 사실 좀 애매하긴 한데 26개라. 범죄도시 징크스, 눈싸움 달인 그레이브즈, 카우걸 미스포춘, 영혼의 꽃 릴리아, 프로레슬러 나르, 킹카가 될 뻔한 나무, 슈퍼갤럭시 니달리, 감시자 그레이브즈. 이거 존나 마음에 들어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표범 니달리, 사신의 카림. 눈싸움 달인 받아도 조금 마음에 들긴 해. 와, 근데 그분 스킨 3개나 떴네. 게이득.
아, 좀 별로고, 별로, 별로, 별로. 이거는 그래도 전설이니까 좋고. 아, 아이지렐리아 조합에서 뜬 거 개이득인데? 27개? 아니다. 26개? 아, 이 정도면 아주 상타치예요. 몇 RP인지 정리해가지고 마지막에 영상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주 커여운 부지런한 꿀벌 아이콘을 얻었습니다. 이걸로 바꿔야지. 어제 얻은 스킨들 몇 RP인지 정리하러 왔습니다. 먼저 범죄도시 징크스부터 해보죠. 975RP, 눈싸움 달인 그레이브즈 1350RP, 카우걸 미스포춘 750RP, 영혼의 꽃 릴리아 1350RP, 프로레슬러 나르 750RP, 킹카가 될 뻔한 아무무 520RP, 슈퍼갤럭시 니달리 1350RP, 감시자 그레이브즈 1820RP, 표범 니달리 520RP, 사신의 카림 975RP, 눈싸움 달인 바드 1350RP, 삼성갤럭시 탈리아 1350RP, 범죄도시 그레이브즈 975RP, 평창 아무무. 오! 이건 아예 가격도 없네? 지옥의 카서스 1350RP, 아, 삼성갤럭시 자야 1350RP, 붉은망치 뽀삐, 붉은망치 뽀삐 975RP, 루돌프 콜구모 975RP, 나무정령 아제르 1350RP, 멋쟁이 그라가스 975RP, 황혼우주 자야 1350RP, 용조련사 하이머딩거 1820RP, 불멸용 브랜드 1350RP, IG 이렐리아 1350RP, 직스 소령 975RP, IG 카밀 1350RP. 이렇게 해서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봅시다. 975, 1350, 750, 1350, 750, 520, 1350, 1820, 520, 975, 1350, 1350, 975, 물음표 1350, 그리고 내려서 삼성갤럭시 자야부터 1350, 975, 975, 1350, 975, 1350, 1820, 1350, 1350, 975, 1350은 29,205RP. 그리고 이 9의 가격은, 9 50개의 가격은 12,500RP입니다. 29,205RP에서 12,500RP를 빼면 16,705RP 이득이라는 거. 그렇죠? 이득이에요. 이번 상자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끝!